원더랜드에서 정란 역을 맡아주실 성병숙 배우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 요즘에요, 이분이 나오면 화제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선재 업고 튀어에서도 정말 좋은 연기 보여주셨는데요. 원더랜드에서도 만나뵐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아름다우시죠? 오늘 너무 빛나십니다. 숨겨진 하트! 이 센스! 역시 화제작의 중심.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왼쪽. 우리 배우 성병숙 씨입니다. 정말 많은 오랜 기간의 연기 경력을 통해 요즘 포텐이 터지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희 앞에 기자님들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최근 화제작에 이분이 항상 함께합니다. 원더랜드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요즘 선재 업고 튀어에서 이분을 보면 분노가 막 유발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분노가 아니라 미소를 가득 안고, 네, 여기 중앙에 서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분노가 유발되지 않죠, 이제 실제로 뵈니까. 와, 지금 분노 유발이 지금 느껴지는데요. 네, 2008년부터 연기를 하셔서 정말 요즘에, 네, 더 큰 활약 보여주고 계십니다. 배우 허형규 씨, 네, 손인사 부탁드리면서 우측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선재 업고 튀어에서 좋은 모습 그렇습니다. 여러분, 대세 중에 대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재 업고 튀어의 배우 변우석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우석 씨, 반갑습니다. 아, 우석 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와, 정말 남신 비주얼, 감탄 부르는 멋짐, 하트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대세 중에 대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선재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배우 변우석 씨의 포토타임. 자, 중앙 아래까지, 네, 눈맞춤 부탁드리고요. 선재, 네, 관객 여러분께도 하트 다시 한번 전해주시겠어요? 하트 관객 여러분께도, 네, 오른쪽부터, 네, 선재 하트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자, 우석 씨 오른쪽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원더랜드 변우석 씨에 이어서 이번에 만나.
가운데 먼저 봐주실게요. 왼쪽도 한번 봐주실게요. 반대쪽도 한번 봐주실게요.
정면 아래요. 손 조금만 내려보시겠어요? 손 더 내려주세요. 네, 스마일.
보라트도 한번 해주세요. 네, 가운데도요.
왼쪽도 보라트 한번 해주세요.
반대쪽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